천안 입구 관문이라 할 수 있는 나들목에 위치한 오래된 합숙소로 이용되었던 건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야부동산 오규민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꾹 누르고 가실게요. 감사드립니다. 오늘 물건 독특함이 있는 물건인데요. 저희 레이더망에 딱 걸렸습니다. 입지 여건과 향후 미래가치를 보고 투자용으로 접근하기 좋은 물건입니다. 그럼 자세하게 영상 보시면서 살펴보실까요? 천안종합터미널 기준 차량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매 보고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이백팔십구 점 오 평, 건물 면적 백사십오 점 오 평, 감정가 십일억 칠천칠백삼십일만 사천이백사십 원이고 지목은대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용도는 지하 일 층과 지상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용도는 합숙소로 되어 있고 바로 옆 관사가 약 이십이 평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이고 현재 두 번 유찰되어 삼 차 기일이 대략 시월 십일일로 예상되어지고 최저가는 천안 아이씨 방면으로 달려봅니다. 바로 옆에 호두과자와 장례식장이 있습니다. 작은 골목길로 들어서 진입해봅니다. 진입로는 국유지로 차후 건축행위 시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주변으로는 모텔과 원룸 건물들이 산재해 있는 모습입니다. 널찍한 출입구의 모습입니다. 약 이십이 평의 관사 건물의 모습입니다.
출입구를 따라 걸어가 봅니다. 과거 합숙소로 사용되어진 건물로 여덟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보입니다. 건축행위 가능하시고 차후에 큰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지구지역에 포함될 만한 입지 여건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교통의 편리함이 큰 장점입니다. 이백구십여 평의 넓은 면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심지 내부에서 이 정도의 토지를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좌측의 천안나들목 진입도로 상황과 우측의 경부고속도로 사이에 위치해 있는 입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도솔광장의 모습도 보이고 포레나 천안 신부 아파트의 모습과 더샵 신부센트라 아파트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개발 전의 모습이기에 진입도로와 건물들의 배치가 얽혀있는 모습입니다. 교통 요충지에 있는 포인트와 미래 개발 가능성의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좋은 선택은 와야부동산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경매는 신중한 권리 분석과 현장 임장 등 조심스러운 접근 전략이 필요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옵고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꾹 한번 누르고 가실게요. 사무실 방문과 대면 상담이 필요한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